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자 지구에서 발생하고 있는 한 사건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최근 미국의 의사들이 가자 지구의 의료 지원을 위해 갔다가 그곳에 발이 묶여버렸습니다. 오월 일일 열아홉 명의 의료팀이 가자 지구에 도착했습니다. 이들 중 열 명은 미국인, 한 명은 미국 영주권자였죠. 이들의 목적은 거의 두 주에 걸친 의료 임무를 수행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오월 칠일 이스라엘의 라파 국경 통제로 인해 이들은 가자에서 나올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가자에 있던 동안 의료 인프라는 붕괴되었고 의료용품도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실제로 이들은 자신들이 가져온 봉합사, 항생제, 멸균 장비 등을 사용해야만 했습니다. 미국 백악관은 이 상황을 인지하고 이스라엘과 협력하여 이들 미국 시민을 구출하려 노력 중입니다. 특히 이 의료팀은 가자에서 가장 큰 병원 중 하나인 유럽 병원에서 봉사하고 있었습니다. 이 병원은 라파의 북쪽 끝에 위치해 있으며 이 지역은 현재 군사활동이 활발한 곳입니다. 의료팀의 일원인 아담 하마위 박사는 이전에 이라크에서 근무한 경험이 있는 오십사 세의 성형외과 의사로 자신의 딸의 럿거스 대학교 졸업식에 참석하지 못한 채 가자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는 가족들에게 자신이 안전하다고 장담하고 있지만 사실 그는 많은 불확실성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 팀은 원래 오월 십이일에 가자를 떠날 예정이었지만 안전한 통로가 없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들 중 몇몇은 요르단, 이집트, 호주 등 다양한 국적의 의료 전문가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자에서의 상황은 매우 심각하며 많은 환자들이 중태에 빠져 있습니다. 특히 아동 환자들의 상태가 매우 위중합니다. 의료팀은 매일 생명을 구하려 애쓰고 있으나 필요한 의료 자원이 부족해 매우 힘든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이들 의료진은 가자 지구에서 환자들과 함께 할 것을 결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다른 의료팀이 이들의 임무를 이어받을 때까지 병원을 떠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는 그들이 현재 처한 절박한 상황과 그들의 헌신을 잘 보여주는 예입니다. 가자 지구에서 겪고 있는 이 의료팀의 상황에 대해 생각해보시면서 이들의 안전한 귀환을 기원해주세요. 다음은 세계 최대의 소매업체 중 하나인 월마트의 최신 실적 보고와 관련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월마트는 판매 성장을 보고하며 올해의 수익 전망을 상향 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월마트는 특히 미국 내에서의 비교 매출이 지난 분기에 삼 점 팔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다소 둔화된 성장이지만 여전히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월마트는 특히 고소득 가구 사이에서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도 식료품 부문에서 두드러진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월마트 씨에프오인 존 데이비드 레이니는 경제 환경에서 가치를 찾는 소비자들에게 혜택을 주는 쪽으로 기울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온라인 주문이 증가하면서 미국 내 전자상거래 매출이 분기 동안 이십이 퍼센트 증가했는데 이는 주차장 픽업이나 집배송 같은 편리한 옵션 덕분입니다. 월마트는 비식품 품목에 대한 소비자의 지출이 조심스러워지면서 자체 브랜드 제품으로 더 많은 소비자가 이동하는 현상을 보고했습니다. 또한 재고가 감소함에 따라 매출과 이익이 모두 상승했다고 합니다.
회사의 씨이오 더그 맥밀런은 인플레이션이든 디플레이션이든 고객이 돈이 많든 적든 우리가 제공하는 제품과 가격, 서비스가 좋다면 회사는 계속 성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놀랍게도 이번 분기의 매출 성장 중 약 삼분의 일은 광고와 데이터 같은 비소매 사업에서 나왔습니다. 월마트는 최근 몇 년간 지속적인 성장을 보여주었는데 이는 팬데믹 기간 동안 기본 필수품을 찾아 매장을 방문한 소비자들 덕분이었습니다. 올해 월마트는 새로운 매장을 건설하고 이억 삼천만 달러에 이르는 텔레비전 제조업체 브이아이지아이오 인수 계획을 발표하는 등 큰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프리미엄 식품 라인을 출시하여 신규 고객을 유치하고 기존 고객의 지출을 늘리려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최근 월마트는 일부 기업 직무를 축소하고 원격 근무자들에게 사무실 복귀를 요청했습니다. 또한 지난 몇 년간 개설한 모든 건강 클리닉을 폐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여러분은 월마트의 이번 실적 보고에서 어떤 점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